안녕하세요, uncle jun입니다. Uncle Jun's Tech and Art 티비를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준아저씨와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그 아흔여섯 번째 시간으로 계속 미니블럭, 어, 새로운 또 미니블럭을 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 빨간색, 파란색 반투명 부품과 국방색, 어, 아주 짙은 국방색 부품들이 많이 눈에 띄네요. 예, 피스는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예, 스물다섯 개 정도인데요. 예, 아, 조립도를 보면서 어떤 또 예, 미니 블럭을 조립하게 될지 이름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에, 예, 아주 어, 미사일 발사하는 어, 그런 <clears throat> 탈것 종류인 것 같은데요. 예. 어떤 산악 지형이나 이런 지형이 울퉁불퉁한 그런 산악 지형에 적합한 그런 형태의 예, 바퀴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앞뒤가 분리된 예, 무한궤도 바퀴를 예, 가지고 있네요. 예, 모델 dreamhigh라고 하는데요. 어, 한글로 그냥 표현하자면 이런 여러가지 예, 로켓 발사대이긴 한데요. 이 특이한 이런 어, 바퀴 모양 때문에 뭔가 이렇게 산악 지형이라든지 예, 되게 지형이 불규칙하고 울퉁불퉁한 그런 지형을 잘 극복할 것 같습니다. 에, 음, 로켓 발사대인데 산악 지형을 극복할 수 있는 로켓 발사대, 산악 로켓 발사대라고 할까요? 예. 이름은 예, 산악 아니면 아, 산악은 좀, 예, 뭐 너무 특정한 그런 지형만 말할 수 있는, 언덕일 수도 있고 울퉁불퉁한 뭐 이런 자갈밭 그런 지형이 어려운 지형일 수 있는데요. 그냥 예, 국방용 어, 로켓 발사대 아니면 음, 로켓 발사대긴 한데 에, 음, 로켓 발사대, 로켓 발사대 바퀴가 특이하니까 지형 극복? 지형 극복? 아, 되게 말이 만들기가 조금 어렵네요, 오늘은. 음, 어, 다양한 울퉁불퉁한 비포장 그런 지형을 극복할 수 있는 발사대. 음, 예, 그냥 원하는 대로 하겠습니다. 산악용 로켓 발사대. 우리나라 같이 산이 많은 이런 에, 지형을 가진 에, 그런 지형에서 어떤 벙커 같은 데 숨어 있다가 유사시에 바로 나와서 <clears throat> 어떤 지형으로 이동해서 에, 어, 발사하기 용이한 그런 지형으로 이동해서 발사할 수 있는 그런 산악용 로켓 발사대, 이렇게 이름을 한번 지어봤습니다. 영어로는 여기 적혀 있는 대로 dreamhigh, 모델 dreamhigh, 예. 모델 dreamhigh.
이렇게 이름을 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Uncle Jun과 함께 만들어볼 mini-block 이름은 산악용 로켓 발사대. 산악용 지, 산악 지형, 지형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로켓 음, 발사대라고 예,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모델 dreamhigh. 예. 산악용 로켓 발사대. 예, 일 번부터 조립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빨간색 부품, 파란색 반투명 부품, 다른 국방색 그런 부품들이 많이 보이네요. 예. 일 번 조립을 진행하면 일단은 이렇게 구멍이 예, 양쪽으로 난 도트 네 개짜리 부품이 필요합니다. 핀을 양쪽에다가 꽂아주게 되겠습니다. 딱 소리가 나네요. 그리고 이 번 조립에는 일 번 조립이 예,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이 번 조립은 그냥 어, 이 산악지형 여러가지 울퉁불퉁한 비보장 지형을 극복하기 위한 예, 예, 그런 바퀴 형태의 어, 무한궤도죠. 무한궤도 바퀴 형태의 작은 예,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예, 이 번 조립이 끝났습니다. 이게 아주 작은 그냥 어, 작은 단위의 그런 로봇 예, 구동체 같기도 하고요. 예, 아주 예, 간단하게 이 번까지 조립이 끝났습니다. 삼 번 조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조립은 음, 음, 방금 하부 예, 구동 바퀴 예, 있는 곳에서 아, 뭔가 이렇게 링크, 어, 뭔가 딱, 음, 각도를 조정할 수 있는, 예, 링크 도트 두 개짜리, 예, 부품을 이렇게 끼워주면 삼 번 조립이 끝납니다. 어, 뭔가 분리되어 있는, 음, 앞뒤 바퀴의 그런, 음, 움직임을 가능하게 해줄 그런 기능이 숨어 있을 것 같은데요. 다음 사 번은, 음, 이렇게 축, 축을 끼울 수 있는 그런 부품입니다. 두 개를, 음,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 번 조립이, 예, 끝나겠습니다. 음, 여기 바퀴 중심에 축 핀이 끼워져 있어 가지고 이렇게 회전이 되네요. 이렇게 해서 사 번 조립이 끝났습니다. 다음은 오 번 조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조립은 어, 부품, 아, 음, 직각삼각형 부품 앞쪽에 그냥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음, 지붕이죠. 예. 다음은 육 번 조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조립은 축, 아, 축, 축을 끼우는데요. 이 축에는 로켓이, 예, 로켓 발사대이기 때문에 나중에 로켓이 고정이 될 부분이, 예, 되겠습니다. 이렇게 끼워주면, 예, 육 번 조립이 끝납니다. 아주, 어, 요 차량의, 예, 그 로켓 발사대의 뒤쪽 부분, 예, 조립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준아저씨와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오늘은 그 아흔여섯 번째 시간으로 산악 지형용, 음, 로켓 발사대를 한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예. 여러 가지, 예, 국방 상황에서, 어, 어, 나라별로 그 지형들이 다양하겠죠. 예. 사막 지형도 있을 거고, 이런 아주 평평한 평야 같은 그런 지형도 있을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처럼 산악이 많, 산이 많은 그런 지형도 있을 거고 다양한 그런 상황이 있을 건데요. 그 중에서 예, 바퀴가 아주 특이하게 앞뒤가 분리되어 있고 예, 무한궤도 바퀴로 예, 그런 비포장 울퉁불퉁한 기복이 심한 그런 지형도 잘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산악지형 극복용, 어, 산악지형을 극복을 잘 할 수 있는 로켓 발사대를 준아저씨와 함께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예. Uncle Jun's Tech and Art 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칠 번에는 어, 부분 부품이 세 개 정도가 만들어져야 되는데요. 음, 세 단계죠. 예. 일단은 이렇게 구멍이 뚫린 도트 네 개짜리 부품에다가 핀을 끼워주고 이제 앞부분을 만드는 거죠. 예, 이 산악용 예, 로켓 발사대의 앞부분, 뒷부분은 만들어줬고, 여기다가 바퀴, 앞바퀴는 도트 두 개짜리 부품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양쪽을 균형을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고리를 걸 수 있는 집게 모양의 그런 부품, 집게 모양의 그런, 음, 그런 도트 두 개짜리 부품을 뒤쪽에 답니다. 예, 이 뒤쪽에 다는 것은 앞, 아까 전에 뒤쪽 구동부와 결합을 하기 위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 위쪽에는 또 약간은 형태를, 예, 뚜껑 형태를 가져가주는 직각삼각형 부분, 예, 부분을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뒤쪽에 로켓 발사대와 연결을 하게 되면 아주 이렇게 회전, 예, 이 축을 따라서 회전할 수 있는 그런 로켓 발사대 차, 제 차량이 연결이 되었습니다. 앞부분과 뒷부분. 이렇게 하면 칠 번 조립이 끝났습니다. 팔 번 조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 번 조립은 음, 앞쪽에 튀김 방지와 방어, 어, 그러니까 그 공격, 적, 이 총을 쏘거나 아니면 미사일 같은 거, 음, 폭탄 같은 걸 쏘았을 때 적절히 또 방어가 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장갑판 형식을 띠고 있고요. 그리고 바퀴에서 튀어오르는 그런 진흙이나 흙, 먼지 같은 걸 막아주는 그런, 어, 판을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설치된 상태이고요. 그 위에다가 이제 탑승석, 예, 아주 파란색 반투명, 예, 부품을 가지고 탑승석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예, 아주 뭔가 <clears throat> 산악지형을 잘 극복할 것 같은 그런 차량 형태를 또, 에, 가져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미사일, 에, 추진체와 탄두, 에, 미사일, 에, 부분을, 에, 이 차량 뒤쪽에, 에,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일 번 부분 부품은, 음, 이렇게 노즐 부분, 예, 미사일 뒤쪽으로, 아, 추진 가스를 뿜겠죠. 음, 연료를 연소시켜서 엔진에서 뒤쪽으로, 어, 가스를 분출한, 불꽃과 함께 가스를 분출시키면 반대쪽으로, 예, 미사일이 날아가겠죠. 이렇게 해서 일 번 부분 부품이 조립되었고, 여기에다가 다시 여러가지 미사일의, 예, 유도탄일 수도 있고요. 그런 장비들이 장착이 되고, 앞쪽에는 탄두, 탄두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아주 모양이, 예, 미사일 모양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앞쪽에다, 아, 뒤쪽에다가, 예, 결합시켜주면, 예, 어느, 예, 지역으로 이동했을 때 퓨, 발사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발사 차량이 만들어졌습니다. 예, 여기까지 엉클준은 조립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한번 좀 살펴볼까요? 위에서, 옆에서, 뒤에서 로켓이 보이죠? 앞에서, 밑에서 이렇게 무한궤도 바퀴가 예, 링크에 의해서 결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 조립이 완성된 산악용 로켓 발사대를 보고 계십니다. 아주 모양이 예, 딱 봐도 국방용, 예, 국방색의 예, 그런 장비로 인식이 되어집니다. 엉클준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아저씨와 함께 미니블럭 만들기, 오늘은 그 구십육 번째 시간으로 산악용 로켓 발사대 모델 dreamhigh 예, 미니블럭을 함께 만들어 보았습니다. 즐거우셨습니까? 의미가 있으셨, 있으셨습니까? 예, 동의하신다면 Uncle Jun's Tech and Art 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주로 예, 국방용으로 로켓 발사대를 여러 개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도 또 특이한 형태의 그런 앞뒤가 링크로 결합된 구조에 그리고 무한 궤도 바퀴가 달려서 뭔가 비포장 울퉁불퉁한 경사가 진 에, 그런 요철이 있는 그런 지형을 잘 극복할 것 같은 그런 로켓 발사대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엉클준이었습니다. 예, 계속 예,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